어떻게 보면 완전 이 <laughs> 투기의 정점에 있는 거지. <laughs> 그런 거 아니야?
자, 두 번째 이야기 가겠습니다. 당장 살 집 없는데, 네, 여당에서 주택시장 안정책을 발표를 했는데 속빈 강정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26번째 부동산 대책 버금갈 시장 안정책이 나왔어요. 크게 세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무주택자에 대해서 대출을 풀고 공급 확대를 하겠다. 두 번째는 뜨거운 감자, 종부세, 양도세는 결국 결론을 못 냈다. 세 번째는 이러다가 집값 더 오를까, 네, 표심만 고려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구체적인 내용들을 보면 일단 크게 네 가지 꼭지에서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첫 번째입니다. 주택 공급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자, 왜 사람들이 이번에 내놓은 주택시장 안정을 위한 공급, 금융, 세제 개선안이라는 주택시장 안정이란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다라는 역부족이라는 평가를 하는지 네 가지 꼭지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주택 공급인데요. 먼저 주택 공급을 확대를 위해서 2·4대책에서 도입한 도심 공공주택 복합 개발 사업을 통해서 1만 가구 이상을 추가 공급하겠다 이런 얘기 있고요. 또 송영길 대표가 제안한 누구나 집은 시범사업에 돌입해서 경기도와 인천 등지에서 1만 가구를 공급하겠다. 분당과 일산 등 1기 신도시의 리모델링 사업을 활성화시키겠다. 중장기적으로 군공항, 교정시설, 교도소 등과 같은 기반시설 이전을 통해서 주택을 공급하겠다. 이렇게 주택 공급에 관련된 얘기가 나왔고요. 자, 다음에 실수요자의 세부담 완화에 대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공시가격 6억에서 9억 원 구간의 1가구 1주택에 대한 재산세율을 0.05%포인트 인하하겠다. 자, 현행 6억 원 이하에서 재산세 감면 대상을 확대하고요. 전국 44만 가구에 평균 18만 원 할인 혜택을 볼 수 있게끔 그렇게 개선한다고 합니다. 자, 서민 실수요자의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주택담보대출을 최대 70%까지 완화하겠다는 건데요. 무주택자한테는 LTV 우대폭을 현행 10에서 20%까지 확대하고 부부합산 소득 기준을 현행 8천에서 9천만 원으로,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는 연 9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대출 한도를 늘려주겠다는, 소득 기준을 완화시켜주겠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따라서 대출을 좀 더 잘 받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겠다는 겁니다. 자, 서울 등 투기과열지구는 9억 원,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8억 원 주택까지 LTV를 우대하겠다라는 내용인데요. 이렇게 되면 지금까지 무주택자가 서울에서 8억 원의 주택을 매수할 때 LTV의 40%만 적용해서 3억 2천만 원을 대출받을 수 있었지만 앞으로는 8천만 원을 추가로 더 대출받아서 4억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임대사업자입니다. 임대사업자 얘기도 많았는데요. 임대사업자 제도의 경우 건설임대는 유지하되 매입임대는 신규 등록을 폐지하겠다. 네, 신규 등록을 폐지하겠다. 기존에 있었던 혜택은 유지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자, 등록 임대사업자는 의무 임대사업 기간엔 종부세 합산 배제 등 세제 혜택을 부여하겠다. 다만 기간이 종료되면 곧바로 정상으로 과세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임대사업자 폐지 얘기는 없었던 얘기고 된 것 같아요. 자, 반면에 양도세, 종부세 관련된 세 번째 얘기입니다. 양도세는 1가구 1주택자에 대해서 비과세 기준 금액을 9억 원에서 12억 원으로 상향하는 방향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고요. 또 종부세의 경우는 특위에서 공시지가 상위 2%에 해당하는 인원에만 과세하자는 입장인 반면 정부는 현행대로 유지하되 납부 유예 제도를 도입해서 공정가액 비율 90% 동결 등을 제안해서 뭐 다음 달 중에 대안을 마련하겠다라는 얘기인데, 어쨌든 당정에서 지금 양도세 종부세 완화에 대해서는 굉장히 갑론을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따라서 아직까지 논의 중인데 다음 달 중에 대안을 마련하겠다고 하니까 일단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얘기가 나왔더니 정책의 실효성이 낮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자, 일단 살 집이 없는데 살 수 있게 만들어주면 뭐하냐. 다주택자가 집을 팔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가장 먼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장 입주할 수 있는 주택수가 부족한데 다주택자가 집을 안 팔 수 있는 여건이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이래 더불어서 계속 실효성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반면에 또 집값을 부추겨서 오히려 시장 불안을 심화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즉 물건이 없는 상황에서 무주택자한테 대출을 더 풀어주면 서울 9억 원 이하, 경기 8억 원 이하 아파트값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분당과 일산 등 200만 가구에 달하는 일기 신도시의 리모델링이 활성화가 되면 지금까지는 교통호재가 있거나 3기 신도시 개발, 강남과 가까운 곳들이 올랐지만 이젠 1990년대에 지어진 경기도 아파트까지도 전부 다 가격이 올라갈 것이다 라는 식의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발표한 내용이 왜 그렇게 했냐? 결국 정부의 인기가 떨어진 무주택 청년 등의 표심만 고려한 내용 아니냐. 또 지방선거를 의식해서 지방에 지금 가격이 상대적으로 안 오른 지역들을 올려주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불만 섞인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뭐 발표된 내용을 보면 또 시장이 불안해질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고 있습니다. 자, 선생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laughs> 근데 지금 항상 이 뭐만 나오면 개새끼야를 하고 싶어서 난리가 난 것 같아, 사람들이.
오, 오늘은 좀 생방송이라고 순화하셨네.
아니, 그니까 지금 뭐, 아니, 집을, 결국은 뭐냐면 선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아, 이게 우리가 어떤 유권자들의 니즈를 잘 못 읽고 있었구나.
<laughs>
그거에 맞춰서 그러면 마음에 안 드셨으니까 저희가 좀 잘못 생각한 부분에 대해서 일부 조금 양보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부 하겠습니다. 뭐 그 정도의 스탠스를 보여서 나온 거잖아요. 물론 그 중에서는 참 깝깝하다 싶은 부분도 있지만 이게 여러 가지를 워낙 많은 내용들을 발표했기 때문에 그래서 좀 항상 이렇게 모두까기식으로 <laughs> 기사가 나오는 거는 좀 뭐 정부 분들도 되게 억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
음.
여러 가지 지금 나뉘어 있는데 부분 부분을 조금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지금 더불어민주당 특위에서 뭐 이것저것 뭐 얘기했던 거잖아요.
음. 네. 그렇죠.
내용이 지금 뭐 공급, 금융, 세제 나눠서 얘기를 했는데 뭐부터 얘기를 할까요?
음. 글쎄요. 일단은 순서대로.
근데 공급 얘기는 대부분 그냥 했던 얘기들의 반복인 것 같아요. 뭐 도심 공공주택 복합 개발 사업을 통해서 1만 가구 이상을 추가 공급하겠다.
뭐 그건 뭐.
신청들 많이 들어오니까 야 이거 원래 생각했던 것보다 물량을 좀 더 뽑아도 되겠네 뭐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여기저기 최근에 5차까지 발표했어요.
음.
요번에 5월 달에도 발표했고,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는 중랑구 추가됐고, 수도권에서 인천 쪽이랑 뭐 어디 또 수도권 3개소 정도 추가됐, 그러니까 3개 지역에서 발표를 했고, 4차는 대구, 부산이었고요.
음. 음.
그래서 계속 지금 이제 접수된 곳들 중심으로 해서 동의, 주민 10% 이상 동의 나온 곳들 발표했고, 또 의외로 기존에, 뭐 의외가 아닌지 모르겠어요.
음.
3월 달부터 일단 선정해서 발표를 했었는데, 수색 14라든가 증산사 이런 곳들이 이제 후보지 선정하고 나서 동의를 받았는데, 지금 이 추진하기 위한 법정, 앞으로 법을 만들 건데, 지금 예상하는 게 66.3분의 2 이상 동의였거든요.
음. 음. 음.
벌써 다 거쳤대요.
음.
그러니까 <laughs> 주민들은 엄청나게 이거라도 해줘.
오.
우리 지금 마지막 동화줄 내려왔어 하면서 지금 막 되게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일단 현재까지는 순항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나중에 문제는 나중에 문제고, 그리고 이제 좀 더 그렇게 하겠다는 얘기를 하는 것 같고, 참고로 <laughs> 저는 이거 굉장히 이 소유자들 간의 갈등이 앞으로 심화되는 이슈가 될 거다라고 별별수다에서 되게 막 얘기했던 그 사안이에요.
음. 음. 음.
다만 그와 별개로 일단 역시 이 석빌들, 좀 오랫동안 재개발 갈망해왔던 분들은 이 표로서, 그러니까 이 동의로서 지금 화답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음.
그리고 뭐 송영길 대표가 제안한 누구나 집 사업, 뭐 이 내용도 결국은 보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업 시행, 그러니까 누구나 집, 뭐 이름은 좀 각자 좀 다르겠지만 결국은 뭐냐면 이 신축 주택을 지어서 신축 주택을 지어서 주택을 공급하게 되는데 그 분양 대상자가 된 수분양자들이 시세 차익을 다 누리지 않고 결국은 사업 시행자, 그러니까 사업 시행자 공공사업 시행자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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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건설회사 니들 말고 이 사업을 열심히 한 우리 LH, 경기지방공사, <laughs> SH 이런 곳이랑 이익을 좀 나눠 먹자.
음. 음.
대신 니들도 돈 좀만 내. <laughs> 이런 모델에, 그러니까 얘기는 다르지만 결국은 뭐냐면 돈은 니 없지, 천천히 내, 좀만 내. 대신 우리도 좀 먹어야 돼.
음.
이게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이 모델의 원형이 오세훈 시장의 전세, SH 전세주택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장기 전세주택, 시프트.
장기 전세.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이 요번에 서울시장 후보 나오면서 그 얘기했던 내용 중에 보면 그런 게 있거든요.
음,
장기 전세주택을 자기가 도입할 때, 그러니까 장기 전세주택 도입이 처음에는 어디서 됐냐면, 그 우리가 마곡이라든가, 마곡하기 전에 장지지구, 장지가 이제 그 장지 SH에서 지은 아파트 이름 제가 정확하게 생각이 안 나는데 장지지구도 그렇고 그다음에 발산지구도 그렇고 서울시의 여러 이런 택지지구들 중에 보면 SH공사가 사업을 시행을 해가지고 철거가옥이라든가 그 지역에 있었던 이 이주민들 대상으로 해서 주택을 싸게 공급하는 입주권을 공급하는 그런 형태의 주택 사업을 SH공사의 전신인 이름이 서울 도시개발공사인가 그럴 거예요.
음,
도시개발공사에서 했었거든요. 그때는 이제 다 주는 거였어요, 주택을. 근데 2000년대 중반에 앞으로 서울에 이렇게 할 만한 택지도 서울시 안에는 얼마 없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사업을, 입주권을 주는 사업을 서울시는 계속하기 힘들 거기 때문에 이 사업을 바꿔서 하겠다.
음,
그러면서 장기전세주택이 나온 거예요.
음,
이걸 갖다가 그냥 집을 애초에 다 주지 않고 20년 동안 그냥 거주할 수 있는 거주권으로 바꿔서 줄게요라고 해서 장기전세주택 개념이 처음 나왔고요. 이 방식을 재건축에다가 갖다 끼워 넣은 거예요. 그래서 재건축할 때 용적률 올려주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일부는 우리가 건축비는 낼 테니까 니네가 그 집은 건축비는, 그러니까 건축물에 대한 가격은 표준 건축비로 서울시가 매수하고 그거에 깔려있는 땅은 니네가 기부 체납해라.
음, 음,
이런 형태로 해서 매수들을 해왔거든요. 이런 사업을 서울시가 2007, 8년부터 계속 했었거든요. 이렇게 확보한 주택들을 서울시는 전세금, 그러니까 <laughs> 세입자들한테 전세금 받아서 20년 동안 거주하게끔 해주고 있다가 그냥 저는 그러면 이렇게 모은 주택이 계속 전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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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는 건 줄 알았거든요.
음,
근데 그게 아니라 오세훈 시장이 이번에 선거할 때 뭐라 그랬냐면 서울시가 그렇게 깔고 있는 장기 전세 주택이 얼마 정도 됩니다. 이게 얼마나 큰 자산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걸 팔아서 우리는 다시 재원을 삼아서 주택 정책을 할 수 있다.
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이게 월세 받는 그런 형태의 주택이 아니라 이런 장기 전세 주택은 애초에 디자인 자체를 이렇게 자산을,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재건축 사업에서 발생하는 재건축 아파트들을 헐값에 서울시가 가져와서 장기 전세 주택으로 20년간 활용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한참 성숙해서 가격이 올라인 상태에서 비싸게 시장에 팔아서 남은 그 개발 이익의 상승 이익까지 다 먹고 그걸 가지고 다시 이 주택 사업을 하겠다는 거잖아요.
음, 음,
어떻게 보면 완전 이 투기의 정점에 있는 거지.
음.
<laughs> 그런 거 아니야? 남의 돈 이용해가지고, 근데 그거 보니까, 야, 이게 진짜 획기적이라고 하면 획기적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뺏기는 입장에서는 역같겠네?
도둑놈이지.
그런 생각이 이제 교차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LH나 지금 자꾸 이 정부 대책에서 나오고 있는 몇십 년 뒤에, 30년 뒤에 등기를 넘겨줄게, 뭐, 나 돈을 나눠서 내, 지금 뭐 누구나 집, 이런 개념들이 결국은 뭐냐면, 신혼희망 타운에서 주택 공급할 때도 일부만 돈을 내. 이 결국은 뭐냐면 돈은 천천히 내고 대신 이렇게 만들어지는 좋은 주택의 일부 지분은 LH나 SH나 공공이 가지고 있으면서 나중에 재원으로 쓰겠다.
음. 음.
그러니까 부채를 줄이기 위한 어떤 그런 그 속내가 숨겨져 있는 정책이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요. 말이 길어졌는데 지금 원래 대책하고 상관없이 얘기가 네, 길어졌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면 됐어요. 네.
네, 어차피 수다니까.
<laughs>
근데 아무튼 이런 식의 공급을 계속 하겠다는 얘기는 하고 있고, 앞서 얘기했었던 도심공공주택 복합사업도 사실은 그 도심공공주택 복합사업을 통해서 하겠다는 얘기는 조합원들한테 그렇게 주택 하나씩 한 채씩 주고 남는 물량들은 공공이 그렇게 다 가져가서 장사하겠다.
어.
싸게 주는 대신에 일부는 갖고 있다가 나중에 비싸게 팔거나 또는 어떻게 활용하겠다, 이런 내재되어 있는 부분이 없잖아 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분당하고 일산 1기 신도시 리모델링 사업 활성화 얘기를 했는데 재건축 얘기를 안 꺼내고, 결국 지금 분당이든 일산이든 재건축에 대한 관심이 되게 높은데, 뭐 일단 이 지역에 대해서는 리모델링 얘기를 해서 기존에 리모델링 추진하고 있던 곳들 많이 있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이제 그쪽에 대해서 조금 포인트를 약간 두는 것 같고요.
음.
아, 그리고 뭐 네 번째 얘기는 별 얘기가 아닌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사실 이 공급 관련해서는 별로 사람들이 관심을 안 뒀어요.
그렇죠. 음.
왜냐하면 민간이 개입할 여지가 없어.
음.
지금 말씀드렸던 게 제가 막 열심히 썰을 풀긴 했지만, 그래서 나랑 뭐가 상관인데 별로 상관이 없잖아. 나중에 분양 나올 때 그때나 보면 되는 거고 하는 거니까 별로 의미가 없는데, 그다음에 이제 나왔던 부분들 세부담 완화, 뭐 재산세 조금 완화해주는, 늘리겠다 이런 것도 사실 별로 이렇게 <laughs> 와닿는 얘기가 아니고, 이제 담보대출 늘려주는 얘기가 있죠.
그렇죠. 청약해야죠.
그래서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야, 대출을 더해주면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수요 억제 열심히 하고 있는데 돈 더 빌려가지고 사람들 집 사라고 하는 거냐.
네. 음.
근데 저는 우리가 별별수다에서도 이전 시간에 얘기했었지만 했던 얘기의 연장이죠. 어차피 DSR이라고 하는 내용으로 사람, 야, 형이 너 돈 버는 거 보니까 <laughs> 대출 갚는 거 얼마 안 되겠다.
음.
담보 한 LTV 90 주는데 어디 뭐 DSR은 얼마냐? 에이, 얼마 못 이런 식으로 소득 기준으로 해서 이 사람이 한 달에 버는 소득 중에서 얼마나 이 비용으로 지불할 수 있는 대출을 지불할 수 있냐 이거 봐가면서 빌려주겠다는 거기 때문에 이걸 받아먹을 수 있는 사람은 결국은 LTV가 늘어난다고 해서 받아먹을 수 있는 사람은 소득이 많은 사람.
음. 음.
그러니까 그쪽으로 좀 제한되리라고 생각되고요. 엄청나게 막 파괴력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그리고 이제 그와 별개로 조금 이제 약간 생각이 들었던 게 임대사업자 관련된 부분이에요. 임사를 요번에 건드려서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임사 제도를 말 그대로 이거는 소급, 그러니까 말을 바꾸는 형태였잖아요.
음. 음.
그래서 계속 비판을 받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야, 언제는 임사라고 해놓고 줬던 혜택 다 뺏어가고 하냐.
음.
이제 그 내용에 더 연장 대책이 나온 거죠. 왜 지금 시점에서 이 연장 대책이 나왔냐.
음.
이게 임사를 대책을 내놨는데 보니까 이놈들이 물건을 안 파는 거야.
안 파는 거지.
임사 끝나거나, 야, 너 절반 임기, 그러니까 네가 8년 한다고 했으면 4년만 임대 놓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페널티 안 줄 테니까 팔아라.
음.
그러면 좀 팔 줄 알았는데 너 4년짜리였어?
음.
2년만 해놓고 그 다음에 팔라고 페널티 안 주고 그냥 해줄게 했는데 이놈들이 안 팔아.
음.
<laughs> 지금 그러니까 아이씨 이게 아닌데 싶어가지고 그걸 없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절반 안 해도 되고 그냥 지금 당장 없애고 팔아도 그 페널티 안 줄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내용을 조금 없앤 부분이 하나가 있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까지는 아파트만 신규 그러니까 그 매입 임대 방식을 신규 등록을 아파트만 없앴는데 앞으로는 이제 전 유형에서 다 없앤다고 그랬잖아요.
음. 그렇죠.
이게 좀 저는 약간 영향을 끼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임사로 반대로 얘기를 하면 임산해가지고 피해갈 수 있는 게 뭐 예를 들어 재개발 구역에 빌라 이런 것들 재개발이 예상되는 지역에 빌라나 이런 거 사면서 임사 넣어가지고 도망갈 구멍이 이제까지 있었다는 거잖아요.
음. 음.
한편으로는.
음.
그런 부분이 좀 막히는 거고, 사실 저는 제일 약간 그 신경이 쓰이는 게 오피스텔 있잖아요.
네.
오피스텔은 엄밀히 얘기해서 주택은 아니지만 오피스텔을 임사를 등록해가지고 준주택 개념으로 해서 이렇게 갔었는데 요게 지금 어떻게 처리될지 되게 궁금해요.
음. 음.
그러니까 오피스텔을 임사 등록을 못하게 되면 그러면 오피스텔 살까요? 그러니까 임사를 등록을 하면 혜택이 있으니까 임대료 상한 제한은 걸려있지만 오피스텔 매입을 하는 경우도 그래서 있었는데 이 혜택이 없으면 오피스텔 임사 등록이 안 된다고 가정을 하면 그냥 일반 임대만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결국 오피스텔 살 때 사람들 그냥 부가세 별도로 해서 <laughs> 부가세 매입세액 공제 받고 임차인들한테는 너는 주택으로 쓰지 말고 나 이거 주택으로 되면 안 돼.
음. 음. 음.
그러면서 주택수 늘어나니까 양도세든 뭐든 되게 피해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임사 혜택이 있을 때는 오피스텔을 그런 준주택 개념으로 주임사를 넣어가지고 활용을 했다고 하면 앞으로는 되게 계륵이 될 거라서 신규로 할 때는 오피스텔 잘 안 사거나 사더라도 이제 옛날로 회귀하는 거지. 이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옛날에는 오피스 개념이 없을 때는 오피스텔 등록을 못했는데 과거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어떤 식으로 했냐면 주택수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세입자한테 세놓을 때 너는 부가세 별도로 내.
그렇지.
이거 업무용 시설인데 네가 주택으로 사용하면 안 돼. 주소지도 옮기면 안 돼.
옮기면 안 돼.
넌 다른 데로 받고 나는 이거 주택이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임대인들이 갑질하는 시절이었거든요. 과거는.
그렇죠.
이제 그 시기로 좀 회귀할 가능성이 좀 확인은 해봐야겠지만 저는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런 우려가 조금 있어 보여요.
일단 주의하셔야 될 게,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에? 그래.
<laughs>
그거 하면 다 뽀록 나요. 에? <laughs> 하시면 안 돼요.
주택으로 임대를 안 넣으려고 하는 오피스텔들이 그런 이유 때문에 조금 약간 이슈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죠. 이제 아무튼 임사 관련해서는 그렇게 좀 맞고를 조금 한 것 같아요.
그러게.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임대사업자 관련된 부분은 현재 상태를 어쨌든 유지하게 되는 케이스라서 그나마 말 바꾸기는 아닌 것 같아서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또 하나 있어.
그래야 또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지금 임사가 원래 임사 종료하고 나서 1년 안에 팔아야 양도소득세 중과 배제를 해줬는데 이놈들이 1년 동안 <laughs> 들고 있으면서 안 파니까 야 1년 너무 길어. 6개월로 단축. 6개월만 안에 무조건 팔아야지 6개월 넘으면 중과 배제한다. 이제 그 내용도 지금 바꾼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데드라인이 너무 적어.
아, 그래요?
그 안에 안 팔리면 이제 중과가 되니까 미치는 거지. 중과되니까 그 이후에 6개월 넘으면 못 팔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종부세 내고 버텨야 되는데 종부세 이제 중과가 되니까. 근데 이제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였냐면 그건 LH가 사줄게. <laughs> 너 6개월 안에 못 팔면 형이 사줄게.
<laughs>
이제, <laughs> 그래서 얘기를 해서, 엿같이.
아, 진짜, 진짜 밉다, 진짜. <laughs>
<laughs> 지금 그 내용이 포함이 됐는데, 그러면서, 야, 그러면 얼마나 사줄 건데? 시장가에 사줄 거야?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대체, 아무튼, 이거, 뭐라고 표현이 되어 있냐면, 그 설명, 보도자료에 끝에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냐면, 그렇게 하는 게, 네, 정확하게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하자.
그렇죠, 아니죠. 네.
뭐라고 되어 있었냐면, 그 말이 너무 웃겼어.
일단은 찾아보고 <laughs> 계시는데요.
<laughs> 아니, 제가 아까 찾아놨었는데, 네.
옛날 같았으면 편집각인데, 이거. 네.
아, 여기 있다. 자, 이 고려사항. 법적 측면에서 자동 말소의 경우 기한의 이익이 단축이 신뢰보호 위배라는 문제, 정책의 변화, 미실현이 공공복리 증대 등과 비교 형량할 때 위헌 여지 없음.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 지금 소급해서 요거 하면서 끝에다가 굵은색 볼드체로 위헌 여지 없음 이렇게 딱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뭐 이런 기존에 있던 내용들을 말을 바꿔서, 그러니까 혜택을 줬던 걸 뺏어가면서 이거는 우리가 공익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위헌 여지는 없어 이런 식으로 보도자료를 내더라고요. 좀
결국은 남들은 임대사업 하지 말라면서 그 정부는 임대사업을 더 늘리겠다 뭐 이런 건가?
모르겠어요. 아무튼 결국은 시장에 매물이 안 나오는 이유가 임사자들이 매물을 안 내놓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다라는 판단에 따라서 너 쥐고 있는 물건 빨리 안 내놔?
<laughs>
1년에서 6개월이야. 지금 딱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 이제 그거 하면서 6개월 안에 네가 안 내놓게끔 하는 이거는 공익에 <laughs> 합리 부합하는 거니까 여지 없다 이런 얘기까지 하는 건데 솔직히 좀 짠한 수준까지 <laughs> 되는 것 같아요. 짠해. 짜내고 있어.
자, 양도세 종부세는 어떻게 보셨어요? 아직 뭐 얘기 안 나오고 계속 논의 중.
근데 요거는 양도세 종부세는 이게 법 개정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지금 단순히 지금 요 특위랑 정부 안만 가지고 이렇게 바꿀 수 있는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국회에 가서 논의해야 될 부분이 있어가지고 조금 그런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 일단 이 정책이 비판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양도세 완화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줘야 사람들이 좀 팔지 않겠냐, 그래서 시장에 매물이 좀 나오지 않겠냐라는 건데, 결국 양도세 완화에 대한 얘기가 없으니 결국은 시장에 지금 현재도 매물이 없는데 새롭게 시장에 매물이 출현도 안 되니까 그래서 어려운 거 아니겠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임대사업자 폐지를 했어요. 해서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축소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았냐? 안 팔았거든요. 결국은 양도세 완화해주면 팔 거냐? 제가 보기엔 이것도 점점점이다. 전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다주택자를 집을 팔게 하는 게 찬바람을 바람을 불어갖고 옷을 벗긴다든지 뭐 이렇게 햇볕 정책을 써서 옷을 벗긴다든지 이런 개념이 아니라 시장 자체의 흐름이 지금 우상향 곡선을 계속 그리고 있으니 그 내 시장을 내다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어떠한 상황이 바뀌든 일단 존버 형태로 가게 되는 거 아닐까. 즉 다주택자를 시장에 집을 팔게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근데 다주택자 양도세 완화 얘기는 없었고요. 요번 안에서도 없었고 그게 들어가기는 저는 쉽지 않을 거라고 보고, 얘기 있었던 거는 이제 주택 가격이 올랐으니까 비과세 기준 올려줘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랑 뭐 장기보유 공제율 상한 설정, 뭐 종부세 같은 경우도 얘기를 보면 아직 그냥 정부 안이랑 특위안이랑 내용도 조금 달라서 요 내용들은 나중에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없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요. 네네. 자, 그 다음에 한편으로는 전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제가 조금 걱정되는 건 분당하고 일산 등의 리모델링 사업을 활성화시킨다 그러면 진짜 그쪽으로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분당하고 일산의 아파트 비싸요. <laughs> 많이 올랐어요.
아, 비싸요? 근데 리모델링 또 한다 그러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
예. 많이 오르고 있고,
더 좋아지지 않을까? 이미 인프라 다 갖춰놨는데.
그러니까 뭐 그 내용을 호재라고 생각해서 움직이시는 분들은 움직이고 계시겠죠. 예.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반영. 올해도 보면 재건축 활성화되지 않겠냐 이런 기대감 때문에 서울시장 선거 이전부터 슬금슬금 가격도 올라가지고 간 부분들이 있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시장이 반응하겠죠.
그렇죠, 그렇죠. 자, 정책에 대한 실효성 얘기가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들에 대해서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요. 아무튼 계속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종부세 부과 기준이 얼마 안 돼서 지금 시장 자체는
이제 내일 모레인데? <laughs>
굉장히 조용해요.
조용하죠.
<laughs> 굉장히 조용해요. 그래서 거의 그 전화 문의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조용하고 실수요자 개념의 어떤 임대차 시장에 대한 문의만 강남 지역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시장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이제 제가 커뮤니티 등에 올라오는 걸 보면 강남권의 신고가 기사 글들이 올라와요.
네.
신고가 거래된 내용들. 그러니까 지금 그리고 하반기에 전세 가격 심상치 않다. 이런 얘기들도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상반기에는 입주 물량도 어느 정도 많이 있었고, 그래서 전세 가격도 상대적으로 예상보다 안정되는 부분도 없잖아 있었고, 부동산 가격도 거래량이 급감한 부분은 맞기 때문에 고가가 있건 없건 간에 상대적으로 조금 그렇게 막 핫한 그런 상반기를 보낸 건 아닌데, 지금은 또 이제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정책 관련해서도 공급에 관해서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사실 올 상반기 부동산 정책을 보면 공공주도로 이렇게 집 지을 거예요. 공급할 게 이런 내용들 중심이었고, 수요 억제 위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은 크게 보이지 않았는데, 이제 6월을 넘어서 많은 지금 유튜브라든가 이런 것들의 많은 전문가들의 얘기들을 보면 거의 비슷비슷해.
아, 그래요?
6월 이후에 결국은 또 오를 것 같다 이런 얘기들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게 만약에 되면 또 이제 정부 대책도 또 지금 막 얘기들 막 이런 거 있지만 이런 식으로 지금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얘기하다가 막상 또 7월달, 8월달 공교롭게 보시면 우리 대책이 다 6, 7, 8, 9 대책이잖아요. 지금 계속 그래왔잖아요. 또 대책이 뭐 이런 완, 이 <laughs> 몽둥이 들고 나와가지고 아, 그런 게 나올까? 겁이 나. 아, 지금도 지금 세금이니 뭐니 뺏어가는 거 지긋지긋한데 또 대책 보면서 아이고 이런 생각은 어떻게 하셨어요 대체. 막 그러지 않을까 겁이 나네.
그러게 말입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지금 사실 계속 그 종부세 관련된 얘기들은 기사로 있었는데 저희도 계속 다뤄와가지고 일단 이번 주에는 뺐어요. 이미 이제 발표되고 봐야지 이제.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아마도 다음 주 기사는 이제 보유세 관련된 얘기가 주를 이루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커뮤니티에서는 또 어떻게 반응하는지, 시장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고객들은 어떤 식의 문의들을 하게 되는지, 그거는 다음 주 별별수다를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